의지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법을 어릴 때 배울 수 있다면 정말 행복한 일이다. 그러나 그렇게 배울 기회가 없었던 사람들도 있으며 그들이 우리 아버지나 어머니일 수도 있다. 그러므로 우리의 성장이 더디더라도 만족해야 한다. 우리는 걸음마를 배우는 아기와 같다. 아기는 하루 또 하루 계속 걸음마를 시도하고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하는 일은 없다. 아기가 절망적인 기분으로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한탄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. 아, 오늘도 걷기 연습을 해야 하는구나. 언제쯤 배우는 게 끝날까? 애니 페이슨 콜. 안녕하세요. 아그네스 하우스에서 인사드립니다. 조금 전에 읽어드린 부분은 제가 요즘 읽고 있는 책 휴식의 철학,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스리는 삶의 법칙 앞 페이지에 쓰여있는 저자 애니 페이슨 콜의 글이었습니다. 저는 이 부분이 마음에 와 닿았어요. 그러므로 우리의 성장이 더디더라도 만족해야 한다. 우리는 걸음마를 배우는 아기와 같다. 아기는 하루 또 하루 계속 걸음마를 시도하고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하는 일은 없다. 제가 제 자신을 돌이켜보니까 걸음마에 비유를 하면 그동안 계속 기어다녔는데 걸으려고 몇 번 일어나서 뒤뚱뒤뚱 시도하다가 몇 번 걸어보다가 극적으로 드라마틱하게 걷기를 바랬었구나 하는 제 마음을 알게 되었어요. 이 짧은 글이었지만 1853년에 태어난 이 작가 애니 페이슨 콜이 마음의 여유를 가지라고 등을 토닥여주는 기분이 듭니다. 지금 혹시 저처럼 마음이 조급하거나 더 성장하지 못하는 자신에 대해서 극적인 변화를 끌어내지 못하는 자신에게 질책을 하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다시 한번 이 글을 음미하며 우리 힘내보아요. 아기가 걸음마를 배울 때처럼 말이에요. 그러고 보면 아기는 넘어져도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고 다시 일어나고 그러면서도 울기도 하지만 웃을 때가 더 많았잖아요. 그쵸? 무엇이 그 아기를 그렇게 끊임없이 다시 일어나고 다시 일어나고 걷게 만들었을까요? 아기의 그 순수한 걸음마를 떠올려 봅시다. 우리 힘내요. 계속 걷기 연습해요. 한 번 더 읽어볼게요.
의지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법을 어릴 때 배울 수 있다면 정말 행복한 일이다. 그러나 그렇게 배울 기회가 없었던 사람들도 있으며 그들이 우리 아버지나 어머니일 수도 있다. 그러므로 우리의 성장이 더디더라도 만족해야 한다. 우리는 걸음마를 배우는 아기와 같다. 아기는 하루 또 하루 계속 걸음마를 시도하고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하는 일은 없다. 아기가 절망적인 기분으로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한탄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. 아, 오늘도 걷기 연습을 해야 하는구나. 언제쯤 배우는 게 끝날까? 애니 페이슨 콜.